사백 명이 지원을 했고요. 원작에서 묘사된 외모가 많이 갖춰졌으면 하는 게 있었어요. 그 원작에서 소녀 특유의 그 발랄함, 천진난만함, 여배우로서의 어떤 그 묘사된 부분과 뭐 가창력은 그날 우리 작곡 이 김문정 감독님께서 원하시는 곡에서 가장, 가장 적합하게 노래를 가장 잘 해내가지고 이견이 없었던 오디션으로 기억합니다. 같이 작업을 해서 좋은 거는 아, 누구, 어, 어떤 신인 여배우 한 명이 좋은 프로덕션에서 꽃이 피는 모습을 볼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. 물론 본인이 잘해야 되겠지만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. 예.
네, 그 배우분들이 홍서영 씨와 함께 작업한 소감을 듣기 전에요. 저희가 마이크를 드렸는데 기자님께서 지금 질문을 못 하셨습니다. 어, 질문을 먼저, 답변을 먼저 듣고 그 다음에 기자님.